목대가 길어진 다육이들일수록 조금 오래 자라고 좀 무거진 다육이이고, 갈색빛이 도는 다육이일수록 좀 무거진 다육이다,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다육이 뿌리가요, 처음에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쌩쌩하게 있는 이런 뿌리들 있잖아요. 지금 이런 쌩쌩한 뿌리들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이런 잎장들을 먹여 살리는 뿌리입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다 뿌리 다 잘라가지고 지금 버렸잖아요. 이런 뿌리들은 어떤 거였을까요? 이미 이렇게 하엽이 지고 있죠. 이런 그 먹여 살렸던 잎장들이 떨어져 나가잖아요. 그러면 그 부분의 뿌리도 필요가 없어지면서 고사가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이제 먹여 살렸던 잎들이 고사가 돼서 하엽이 지면서 떨어져 나가면 그 부분을 먹여 살렸던 뿌리들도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. 그래서 시간이